I can make you happy.
육아아빠 이상태의 슬기로운 보험생활 이슬보입니다. 어, 삼월도 화이팅 하시는 한 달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어, 요즘 코로나로 하여금 경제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. 코로나 예방, 건강관리 철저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저는 삼성화재를 시작으로 현재는 삼십여 개의 보험을 다루고 있는 프라임에셋에 재직 중인 십사 년차 보험인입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한 여아의 아빠가 되었고, 어, 부모로서, 가장으로서 보험에 대한 생각을 좀 더 많이 하며 고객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가장의 갑작스러운 사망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. 사망에 대한 부분은, 어, 보험의, 어, 가장 기본이 되는 본질이라 생각됩니다. 아내가 보험과 관련돼서 세 가지 후회를 하는데요. 음, 첫 번째는 보험 가입한 직후입니다. 아, 괜히 들었나봐. 어, 두 번째는, 어, 나이가 들어서 보험 가입할 때입니다. 아, 진작 할걸. 받아둘까? 너무 비싸지는 않을까? 음. 세 번째는, 어, 보험과 관련된, 어, 보험에 가입한 남편이 사망한 직후입니다. 야, 이거 좀 더 가입해둘걸. 어, 이렇듯 보험은 가입을 해도 후회, 안 해도 후회라고 합니다. 그래도 어떤 후회가, 어, 가족들에게 더 치명적이겠습니까? 부모가 생각하는 또 하나의 이-, 라이프 이벤트, 자녀 학자금인데요. 음, 이 자녀 학자금 또한 가장의 갑작스러운 사망이 있을 시에는, 어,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고객님을 만나다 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. 어, 나는 사망보험금 필요 없어. 내가 죽어서 나온 돈 뭐가 필요해. 십사 년 동안 보험일을 하고 있는 저에게 이 말은, 어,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제 영업에 있어 기본적인 철학이 있는데요. 음, 유산은 남겨주지 못할 망정, 어, 대출은 상속시켜주지 말아야 하는 것이 제 컨설팅의 초점입니다. 제가 고객님과의 상담에 있어서 이런 질문을 드리는데요. 외람된 얘기지만 부모님 살아계십니까?
음, 두 가지 대답이 나올 수 있는데요. 어, 살아있다, 돌아가셨다. 어, 살아있다고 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음, 이렇게 얘기합니다. 어, 아마 부모님께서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오시면서 뒷바라지를 충분히 잘해주셨기 때문에 어, 오늘날의 고객님께서 이렇게 기반을 잡고 열심히 직장생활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어, 오늘은 고객님의 자녀분들에게도 어, 이러한 일들이 문제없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, 고객님과 상담을 나누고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돌아가셨다고 하는 고객님들한테는 음, 참 대단하십니다. 어, 살아오시면서 어, 살아오시는 일이 어, 성장 과정에 굉장히 쉽지 않으셨을 텐데 어, 고객님이 정말 노력하셔서 오늘날의 기반을 마련하신 것 같습니다. 음, 그렇지만 어, 고객님께서 겪으셨던 그 고충이 고객님의 자녀분들에게까지 이어지기를 바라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음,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 고객님과 진지하게 이야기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데요. 이런 질문은 어, 사망에 대한 어, 얘기를 제가 하고자 드리는 질문이기도 합니다. 가장의 갑작스러운 사망에 음, 한 가정에 많은 문제가 일어날 텐데요. 음, 이런 말씀은 참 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어, 가장을 책임지고 있는 고객님과 같은 분은 그래도 한 번쯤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주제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만약 유일하게 돈을 벌던 가, 가장이 갑작스럽게 사망하신다고 하면 어, 부인께서는 아이들과 살아가기 위하여 무언가 대안을 마련해야 하지 않을까요? 그 대안은 대략 다섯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. 어, 그 첫 번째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음, 첫 번째, 대부분 취업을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런데 고객님, 음, 전업주부의 취업이 쉬운 일일까요? 취업이 된다 하더라도 고객님만큼 수입을 보존할 수 있을까요? 어, 그만큼의 수입이 보존된다 하더라도 어, 방치되는 아이들에 대한 계획은 갖고 계십니까? 이런 것처럼 전업주부들의 취업이란 음, 쉬운 일이 아니겠습니다. 어, 두 번째, 어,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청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, 고객님 막내 아이가 다섯 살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어, 이 아이가 앞으로 결혼해서 자립하는 그 순간까지 향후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정도 고객님의 부인한테 월 백만 원의 생활비를 지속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분이 주변에 계십니까?
어, 부모는 이미 늙었고 형제자매들도 각자 가정이 있죠. 어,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어, 세 번째, 어, 재혼이란 방법을 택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새로운 사랑하는 배우자가 생겨서 하는 재혼이라면 결혼 이상으로 축복받아 마땅하지만, 내가 생활고를 해결하기 위하여 어쩔 수 없이 택하는 재혼이라면 어, 그 재혼은 남편의 사망 이상의 고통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네 번째, 어, 아마 집을 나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, 자살이라는 극단의 선택을 하는 것인데요. 가장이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면 대안을 마련하기 위하여 부인의 선택은 어, 이렇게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만, 지금 말씀 나눴던 것처럼 음, 어느 것 하나 만만한 것이 없습니다. 가장의 사망보험금은 충분히 보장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. 어, 필요한 시기 때에 보장받을 수 있도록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육아아빠 이상태의 슬기로운 보험생활 이슬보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I can make you happy.